아, 죄송해요, 트와일라잇 공주님. 쟤한테 던지려고 했던 건데. 저기 공격합니다!
툴라롤라, 코코넛 크림, 이게 무슨 짓이야?
절교한 옛 친구에게 던진 거예요. 내가 왜 절교한 옛 친구야? 네가 절교한 옛 친구지.
너희 둘 다 그만해! 이제 알았지? 우정은 지켜나가기 힘들 때도 있지만 싸워도 지켜야 할 만큼 가치가 있는 거야.
<laughs>
이거 뭔가 익숙한걸? 이건 아니야. 아하, 여기 있다!
이게 뭔데?
보면 알 거야. 겉은 좀 지저분하긴 하지만 이건 나랑 친구들이 옛날에 썼었던 우정일기야. 우리가 그동안 배운 게 여기 다 적혀있지. 우정은 지켜나가기 힘들 때도 있지만 싸워도 지켜야 할 만큼 가치 있다 같은 거.
지저분하고 부실한 일기란 건 확실하네.
My little pony, my little pony. My little pony. I used to wonder what friendship could be. My little pony. Until you all shared its magic with me. Big adventure, A beautiful heart, faithful and strong.
Tons of fun. Sharing kindness.
It's an easy feat, and magic makes it all complete. You have mine. Do you know you're all my very best friends?
다들 이렇게 와줘서 고마워. 깜짝 선물이 하나 있어.
그게 뭔데, 트와일라잇? 너무 놀라서 기절할 정도야?
바로 이거야!
이게 대체 뭐니? 냄새도 terrible하네.
아니, 잠깐만 있어봐. 이거 혹시 우리가 쓰던 우정일기야? 한 100만 년을 묵은 것 같아.
휴, 이거 진짜 무지하게 오래됐네.
내 말이! 애플잭이 쓴 부분엔 으깬 사과가 묻어있어. 플러터샤이가 쓴 부분은 너무 작아서 잘 보이지도 않고 말이야.
그게 너희가 쓸 공간을 남겨놓으려고.
이건 무슨 글씨인지 알 수가 없네.
그건 캘리그래피란 거야, 자기야. 기왕 글씨를 쓰는 김에 뷰티풀하게 쓰면 더 좋지 않니?
넌 우정에 대한 교훈을 과격하게 배웠나 보다, 레인보우 대시.
어쩔 수 없어. 난 몸으로 부딪히면서 배우는 타입이라고. 지금 이건 핑키가 쓴 거네.
확실히 나도 깜짝 놀라긴 했어.
더 놀라운 게 곧 나옵니다. 짜잔! 널 위해서 복사본을 만들기로 결정했어.
무지하게 멋지다! 완벽하게 만들었네.
몇 년 전 어떤 성명서를 복사하려고 마법을 익힌 적이 있었거든. 아, 그야말로 퍼펙트한 복사본이네.
이건 완전히 잊어버리고 있던 거네.
<laughs> 이거 혹시 기억나? 데어링두를 도와줬을 때야. 언제나 곁에 있는 친구들의 능력을 절대 과소평가하지 마라.
치즈 샌드위치다. 파티 래퍼다. 생일이자 기념일이다.
트와일라잇이 일기장을 다시 꺼낸 김에 나도 읽어봤는데 무척 재미있어서 나도 한 권 가지고 싶어졌어.
그렇게 두 번째 깜짝 선물을 생각해냈어. 내 생각이지. 우리의 일기를 모든 포니들이 읽을 수 있게 만들어주는 게 어떨까 싶었어. 다른 포니들도 우리가 배운 교훈을 배우면 모두에게 큰 도움이 될 거야.
그거 아주 좋은 생각인 것 같아.
난 찬성. 예!
그거야말로 늘 바라던 바지.
원더풀한 생각인걸?
<laughs> 역시 난 쿨해. 그래, 쿨한 생각이네.
너무 좋다. 싫어. 나 이제부터 너랑 안 놀 거야. 왜 싫어? 너 사방치기 놀이 좋아하잖아. 아니, 매번 네가 이기니까 네가 좋아하는 거지.
얘들아 잠깐! 어쩌다 우연히 들었는데 여기 레인보우 대시가 레인보우 폭포에서 겪은 일에 대한 부분을 읽어봐봐. 도움이 될 거야.
네, 공주님. 고맙다, 언니야. 우정일기 덕에 우리도 인기가 엄청 많아졌다. 그래서 큐티마크 여름 캠프를 열어볼까 하는데 분명히 다들 앞다퉈 참가 신청을 하겠지? 끝내주는 캠프가 될 기다. <laughs>
큐티마크 캠프는 진짜 기발한 것 같아.
그래, 하지만 일기를 가지고 홍보를 하는 건 옳지 않은데.
망아지들이 우리의 일기를 보고 교훈을 얻었으면 참 좋겠어.
그럴 거야. 분명히 이퀘스트리아의 모든 포니들이 곧...
안녕하세요. 무슨 일이세요?
공주님께서 내신 우정일기를 가지고 일부러 필리델피아에서 여기까지 왔어요.
와, 그거 잘 됐네요. 우정에 대한 교훈 중 어떤 게...
사인해주세요.
그러죠, 뭐. 어떤 교훈이 제일 좋았어요?
책은 안 읽어봤어요. 그냥 소장용이에요. 새 책 그대로 평생 간직할 거예요. <laughs> 우와, 여기로 오길 잘했는데? <laughs> 정말 좋아요.
걱정 마, 트와일라잇. 분명히 일기를 읽은 후 교훈을 얻고 우정을 쌓는 포니들도 있을 거야.
확실한 건 이 일기는 상당히 많은 걸 알려준다는 거예요.
네, 맞아요. 이 포니들에 대해 몰랐던 걸 전부 알게 됐거든요. 다만 레리티 이야기는 빼도 됐을 거예요. 책에 나온 포니들과 어울릴 자격이 없거든요.
네, 맞아요. 자기가 잘난 줄 아나 봐요. 포니빌의 날 축제를 멋지게 잘 준비하기는 했다만 순전히 자기 덕에 축제가 잘 된 줄 아는 모양이에요. <laughs> 건방지기는.
레리티는 그런 말 쓴 적이 없잖아. 레리티! 오, 불쌍한 레리티. 저 포니들이 한 험담을 전부 다 들은 모양이야. 지금 얼마나 속이 상할까. 내가 따라가 볼게.
어서 가봐. 난 저 둘과 이야기를 좀 나눠야겠어.
레리티, 잠깐만!
트와일라잇 진짜 짱이지, 그치? 우리 일기가 지금 엄청난 대히트야!
핑키, 난 지금...
포니들이 나한테 찾아와서 내 얘기들이 웃기다고 말해주는 거 있지? 어떤 포니는 내 얘기가 너무 마음에 들어서 라스페가수스부터 여기까지 찾아왔대.
우리 일기를 읽고 감명을 받은 포니들이 있다니 진짜 기쁘다.
저기 봐요! 핑키파이라는 그 웃긴 포니예요.
웃기다는 감상평이 제일 듣기 좋지.
그래, 넌 반응이 좋아서 정말 다행이다. 방금 레리티를 봤는데 일기 때문에 속이 많이 상한 것 같아.
정말 안 됐다. 잠깐, 그건 하나도 안 웃기잖아.
그래, 그럼 난 가봐야겠다. 나중에 봐.
어, 잘가 트와일라잇.
<laughs> 역시 핑키예요. 현실에선 훨씬 더 웃기다니까요.
넌 나랑 아는 포니잖아.
자, 오늘은 여기까지만 하자.
트와일라잇 스파클이 쓴 부분은 하나도 재미가 없어서 전부 다 찢어서 버렸어요.
일기를 띄엄띄엄 읽었단 말이야? 필요 없는 교훈이라곤 하나도 없다고.
야, 이렇게 하면 어떨까? 너희는 이제 가서 트와일라잇이랑 이야기를 나눠봐. 그럼 난 일도 하고 낮잠도 자고 또 해야 할 일을 마저 할게.
에이, 재미없는 얘기는 듣기 싫단 말이에요. 데어링 두를 만났을 때 얘기를 한 번 더 해주세요.
<laughs> 또 하라고? 그 얘기는 이미 해줬잖아. 수십 번도 더 했을걸?
아무리 들어도 질리지 않아요. 어서요. 팬들을 실망시키면 안 되죠.
그게 그러니까 난 저 먹구름들을 다시 우리 안에 집어넣어야 하거든.
좋아요. 그럼 저희가 따라갈 테니까 가면서 얘기해주세요. 레인보우 대시! 레인보우 대시!
이번엔 또 뭐야?
이건 아니지. 그럴 순 없어.
제발 절 좀 내버려두세요.
뭐야.
플러터샤이, 무슨 일이야?
대답을 해달라고요.
대답을 꼭 들어야겠어요.
다들 왜 그러시는 거죠?
왜 플러터샤이는 교훈을 얻고도 변하는 게 없죠? 제발 좀 당당해지라고요.
오히려 제가 배운 게 더 많은 지경이에요. 제가 책에 나와야겠다고요.
네? 세상에, 고작 책에 나오고 싶다는 이유로 제 친구를 괴롭히는 거예요?
괜찮아. 내가 나서서 해결할게. 잘 들으세요. 전 많이 당당해졌어요. 또 당당해지기까지 꽤 오래 걸렸고요. 하지만 교훈을 한 번 얻으면 그 순간 완전히 다른 포니가 된다고 생각하시나요? 대답 못 하시는군요.
우와, 책에 나온 모습과는 그야말로 완전 딴판이네요. 이거 좀 혼란스러운 거려. 아, 뭐야, 책하고 전혀 너무하네.
도대체 이해할 수가 없네.
일기에서 가장 중요한 우정에 대한 부분은 아무도 신경 쓰지 않는 것 같아. 레리티, 너 괜찮은 거야? 지금 뭐 하는 거야?
드레스 만들고 있잖니, 자기야.
무슨 드레스?
나도 몰라. 스트레스 푸는 거야.
스트레스를 푼다고?
아까 카페에서 그 두 포니들 이야기를 듣고 왜 갑자기 주문들이 다 취소되었는지 알게 됐거든. 뭐? 왜 포니들이 갑자기 주문을 취소하는 거야?
이제 다들 날 싫어해서 그런 거야. 불매운동을 하고 있어.
내가 나가서 이야기를 하면 저게 얼마나 잘못된 행동인지 깨달을 거야.
지금 당장 담요 100개가 급하게 필요해. 아, 미안해, 트와일라잇.
날 좋아하는 포니에겐 기꺼이 만들어줘야지.
난 화려한 담요는 별로야.
무슨 일이야, 애플잭?
갑자기 인기가 많아졌어. 인기는 많은데 지금 이 상황이 무지하게 싫어.
어서 가봐. 난 여기 있을게.
애플잭, 이 포니들은 대체 누구야?
자칭 스위트 애플 광팬이라는 포니들이야. 내가 쓴 부분들을 읽고는 마치 우리와 가족이 된 것 같았대. 그리고 지금은 진짜로 가족이 되겠다고 하는 중이고.
네가 쓴 부분을 읽고?
그래, 알잖아. 내가 친구는 가족이나 다름없다고 썼던 부분.
내보낼 순 없어?
지금 나보고 가족을 내쫓으라는 거야? 야, 할머니, 잠시만요. 도와드릴게요.
저기 있어요.
그 일기를 책으로 만들지 말았어야 했어.
여기 있었구나. 있지, 레리티는 이제 많이 나아진 것 같아서 인사하고 나왔어. 어우, 이런. 창문 밖을 보고 있네. 스위트애플 농장이 그렇게 심각했어?
여기저기 다 심각해. 난 내가 좋은 일을 한다고 생각했는데 말이야. 어떻게 우정일기가 이렇게까지 우정을 망가뜨릴 수 있지?
어우, 트와일라잇, 네 잘못이 아니야.
이건 무조건 내 잘못이야. 애초에 복사본을 만들 생각을 하지 않았다면 이런 일은 없었을 거야. 나 때문에 친구들의 삶이 엉망이 되고 말았다고.
너 지금 너무 심하게 자책을 하는 것 같아.
자책이라고?
아, 진짜. 이거 아니지.
여기 올 수밖에 없었어. 요리에다 청소에다 가족까지 돌봐야 하다 보니 다른 걸 할 시간이 전혀 없어.
넌 적어도 말할 때마다 포니들이 웃진 않잖아. 내가 뭐 논스톱으로 웃기는 포니인 줄 알아? 말하건대 내 웃음으로 가득 찬 나날들은 이제 끝났어!
지금 너희만 힘든 줄 알아? 내가 좀 쿨하긴 하지만 다들 내가 쿨하다면서 날 붙잡고 놔주질 않아서 화장실도 못 간단 말이야. 레리티, 그 옷은 대체 뭐냐?
내 감정을 담은 드레스야. 스트레스 쿠튀르.
앞으로 한 번만 더 해명을 하게 된다면 나 진짜 어떻게 될지 모르겠거든.
미안해, 자기야. 습관이 돼서.
어?
그래, 포니들이 일기를 잘못 받아들여서 문제가 생긴 거야. 너희가 잘못한 건 하나도 없어.
잘못했지. 일기를 책으로 내는 건 내 생각이었고 상상조차 할 수 없는 큰 부작용을 불러일으켰다고.
네 잘못이 아니야. 저 포니들 잘못이지. 다들 이상한 부분에만 신경을 쓰고 있잖아. 헉, 기다려봐. 좋은 생각이 있어.
더 이상 기다릴 수 없어. 당장 바로 잡아야 해. 여러분, 이제 그만하세요!
아, 말아주세요. 트와일라잇 공주님, 전 캔틀롯 크로니클의 기자입니다. 공주님께서 포니빌로 오신 이유가 무엇인지 대답 좀 해주세요.
우정에 대해서 배우기 위해 온 거예요. 그래서 그 일기도 썼던 거고요. 우정에 대해 배우기까지 오래 걸렸지만 제 옆에 있는 이 포니들이 일기에 쓰여진 모든 교훈을 제게 가르쳐줬어요. 애플잭, 핑키파이, 레인보우 대시, 레리티, 그리고 플러터샤이도요. 여러분한테도 배웠어요. 전 정말 많은 걸...
질문의 요점은 여섯 분께서 친구라는 사실조차 믿지 못하는 포니들이 있다는 겁니다.
믿지 못해요?
그렇습니다. 일기를 끝까지 읽었는데 공주님께서 캔틀롯에 남으셨다면 훨씬 더 흥미로운 캐릭터가 되었을 겁니다.
캐릭터라고요? 우린 진짜 포니예요. 이 일기에 쓰여진 이야기들은 다 실제로 있었던 일들이라고요. 우린 실수를 통해 교훈을 얻었어요.
그럼 레리티는요? 레리티가 실제로 교훈을 얻었다는 걸 어떻게 믿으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레인보우 대시 팬이 되어야죠. 원래 쿨했기 때문에 애초에 아무것도 배울 필요가 없었던 유일한 포니거든요. 트와일라잇 날개가 생기기 전이 더 나았어요.
플러터샤이는 지나치게 소심해서 공감이 가질 않아요. 너무 심하다고요.
맞아요. 그건 좀 심해요.
잠깐만요, 진정하세요.
핑키파이랑 애플잭은 정말 친척이 맞는 건가요?
제 말 좀! 제 말 들으세요!
난 절대 완벽하지 않죠. 여기 실수가 써 있어요. 누구도 완벽하지 않죠. 그건 불가능한 일인걸요. 부족한 점이 많아도 우린 강해질 거예요. 이런 우리가 함께 있기에 서로 채워줄 수 있죠. 힘을 내요. 완벽하지 않아도 돼. 실수투성이 하지만 배워나가죠. 예, 괜찮아요. 조금씩 나아질 거야. 여러분도 있죠. 고민을 함께 나눠봐요. 포니들은 내게 자존심 너무 세다 하죠. 내 자신감이 지나치긴 해도 큰 용기를 얻곤 해요. 참 호들갑도 심하고 좀 거만할 때도 있죠.
전 부담스럽게 다정해요. 또 너무도 정직해 탈이에요.
힘을 내요. 완벽하지 않아도 돼. 실수투성이 하지만 배워나가죠. Yeah, 괜찮아요. 조금씩 나아질 거야. 여러분도 있죠. 고민을 함께 나눠봐요.
다들 나더러 까분다 하죠. 진지하지 않고 매일 재밌는 일 찾아봐요. 모두 웃게 해줄게요. 전 꽤 오랜 시간이 걸렸죠. 자신감이 부족했죠.
꼭 완벽할 필요는 없죠. 이제 우리들을 이해해줄 거죠. 힘을 내요. 완벽하지 않아도 돼. 실수투성이 하지만 배워나가죠. Yeah, 괜찮아요. 조금씩 나아질 거야. 여러분도 있죠. 고민을 함께 나눠봐요.
이제 다들 이해하셨죠? 저흰 완벽한 포니들이 아니에요. 부족하기 때문에 우정에 대한 교훈을 배울 수 있었던 거라고요. 부족하기 때문에 우정이란 게 존재할 수 있는 거고요.
야, 해야 되나 이거?
결국 일이 이렇게 됐네.
얘들아, 이 망아지들이 너희에게 꼭 하고 싶은 이야기가 있대.
우선 공주님과 언니들께 감사드리고 싶어요.
네, 저희 우정은 사실 저흰 일기를 읽기 전까진 싸우고 있었어요. 일기를 읽고 문제가 생겨도 함께 극복하면 우정이 더 강해진다는 걸 배웠어요.
그 덕에 저흰 더욱 친한 친구가 됐어요.
정말?
응.
지금 너희가 한 이야기는 정말 큰 의미가 있어. 말해줘서 정말 고마워. 최근에 정말 힘들었었거든. 하지만 우리가 너희에게 도움이 됐다면.
우리가 겪은 일들이 헛되지 않았단 뜻이거든.
그렇고 말고 유행은 한순간이지만 우정은 영원하잖아.
극성 팬들한테 붙잡혀서 아무것도 못하는 것보다 더 심한 일도 생기니까 말이야.
우리에 대한 다른 포니들의 생각을 바꿀 순 없지만 그 생각에 휘둘리지 않고 이겨내면 돼.
아예 신경 안 쓰면 더 좋고 말이야. <laughs> 자, 어서 웃어봐.
아, 그래도 저 포니들을 말릴 필요는 있지 않을까?
아니라고요, 내 말이 맞다.
지금은 우리 우정을 소중히 여기자. 나중에 말려도 늦지 않아.
My little pony.
My little pony. My little pony friends.
EHX.